올해 하반기 삼성전자가 이 나노 공정의 수율 성공을 이룬다면 비메모리 시장에서의 패러다임이 크게 바뀔 것입니다. 이는 단순히 기술적인 진보를 넘어 글로벌 반도체 시장의 경쟁력을 결정짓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. 이 나노 공정은 회로의 미세화가 더욱 진전된 단계로 더 많은 트랜지스터가 더 작은 공간에 집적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미세화는 반도체의 성능을 획기적으로 향상시키고 전력 소비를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. 따라서 이 기술이 성공적으로 양산될 경우 삼성전자는 비메모리 분야에서의 절대 강자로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. 특히 비메모리 반도체 분야는 에이아이, 아이오티, 자율주행차 등 차세대 기술의 핵심 부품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이와 같은 시장에서 삼성전자가 이 나노 공정의 수율을 성공적으로 실현한다면 여타 글로벌 기업들이 가지지 못한 기술적 우위를 선보일 수 있습니다. 비메모리 시장의 판도가 바뀌면서 대기업들의 러브콜이 쏟아지는 것도 예견됩니다. 이미 다양한 기업들이 삼성전자의 기술력에 주목하고 있으며 상호 파트너십을 통해 윈윈할 수 있는 기회를 모색하고 있습니다. 이는 삼성전자에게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과 수익원을 창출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. 결국 삼성전자의 이 나노 수율 성공은 단순한 기술 혁신을 넘어서 반도체 시장의 판도를 완전히 뒤바꿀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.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경쟁과 협업은 전 세계 반도체 생태계를 더욱 견고하게 만들고 혁신적인 제품들이 시장에 등장할 수 있는 발판이 될 것입니다. 따라서 삼성전자의 비메모리 시장 진출은 이제 단순한 진화가 아닌 혁신적인 재편을 예고하고 있습니다. 반도체 시장의 새로운 미래를 여는 삼성전자의 행보에 귀추가 주목됩니다. 과연 이 회사가 비메모리 부문에서 선도적인 위치를 점할 것인지, 그 성과가 글로벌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지켜봐야 할 중요한 사례가 될 것입니다.